이번 영상은 이제 데저트 드래곤 네스트 마지막 스테이지 최후의 고지라는 곳이고요. 입장하게 되시면은 이 계단을 올라가시면 되는데 그냥 한 분만 가셔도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신 다음에 이제 석상이 이제 동서남북 이 네 방향에 형성되는데 저 석상을 다 부셔주셔야지 이제 보스한테 타격을 줄 수 있고요. 보스의 공격을 이제 회피하시면서 이제 저 생명의 눈이라는 석상을 부수시면은 되겠죠. 다 부수시게 되면 이제 보스를 공격하면 되는데, 일단은 기본적인 패턴들은 거의 다 사이드 쪽에서 회피하시는 게 좀 편하긴 해요. 일단은 10줄이 달게 되면은 쫄몹이 나오는데 이제 약간 데미지를 더 많이 가하게 되면은 앞에 브레스를 쓰면서 딜링할 시간이 더 형성돼요. 일단 이렇게 쫄몹이 나왔을 경우 이 압둘라를 먼저 처치한 다음에 이 아테라를 처치하고 이 보호막이 형성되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셔야지 안 죽으시겠죠. 일단은 이 영상에서는 좀 많은 패턴들을 안 보게 되는데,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 번째라서 저도 아는 게 별로 없어요. 패턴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앞에 브레스를 할 때 좀 많이 딜링을 하셔서 많은 패턴들을 씹는 게 아주 좋겠죠. 저는 이 영상에서는 설명드릴 게 딱히 없는 것 같네요. 저는 이 영상과 같이 약간 빠르게 딜링 하시면서 패턴을 씹으면 아주 좋겠죠? 제가 알기로는 이 영상에서 나오는 것 외에 동서남북으로 또 석상이 형성되는데 그거를 부수는 것과 이제 회오리가 형성되면서 회피하는 것과 그리고 주시 패턴이 있다고 들었어요. 그 패턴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. <laughs> 궁금하시면은 올려드릴 수 있는데 저도 많이 안 해봐서 어떻게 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. 그냥 영상과 비슷하게끔 하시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돼요. 여러분 힘내세요.